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8일 목요일 넘치는 우리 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 기억나시나요? 어제 본문에 우리가 뭐 봤어요? 어제 본문에는 성전 건물을 지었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는 뭐가 나왔냐면 성전 건물에 사용되어지는 기구들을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이게 어떤 거냐면 모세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고 시내산에서 성막을 받는단 말이에요. 성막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그 성막을 확장시킨 게 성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성막에 있었던 기구들은 이동식이었고 작았다면 성전에 있는 도구들은 고정식이고 좀 더 커진 이런 그 의미로 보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저는 성막에도 뭐가 있었는지 모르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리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성막에 있었던 것이 성전에도 있다. 규모가 좀 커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1절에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20규빗, 20규빗, 10규빗짜리 제단을 만들었어요. 이 제단은 여기서 이제 그 제사 드리는 제단인 거죠. 이 제단은 원래 모세가 성막을 지어라 라고 했던 것에서 크기가 4배 정도 커진 겁니다. 예? 그렇죠? 옛날에 이제 텐트 안에, 성막 안에 갖고 다니는 거였으니까 좀 작았다면 이제는 큰 건물 안에 넣는 거니까 뭐가 된 거예요? 크기가 커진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제단을 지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다 점점 규모가 커진다라는 겁니다. 이 놋제단 말고 또 나온 게 뭐냐면 2절에 보면 바다가 나오거든요. 바다. 바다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오늘날로 치면 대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다라이라고 했던 것 같잖아요. 크고 둥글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 바다는 뭐 하는 곳이냐면 제사장이 손을 씻고 또 발을 씻고 제물도 씻고 여러 가지 씻는 용도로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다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이제 물두멍이 있거든요. 6절 이하에 보면 물두멍이 나오는데 이 바다와 물두멍은 주로 이렇게 성결하도록 하는 용도로 사용됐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성막에 있을 때의 바다는 아주 큰 이런 그릇은 아니었는데 지금 이 성전에 있는 이 바다는 이름을 바다라고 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큰데 얼만큼 되느냐? 5절 마지막에 보면은 그 바다에는 3,000 밧을 담겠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3,000 밧 이렇게 합니다. 밧은 이 부피의 단위란 말이에요. 그 당시. 이 3,000 밧을 오늘날로 환산하면 얼마 정도 되느냐? 66,000 리터가 된다고 합니다. 66,000 리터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커요, 작아요? 엄청 큰 거죠. 여러분 1리터짜리 물병 혹은 뭐 2리터짜리 물병 그거 한 3만 병, 3만 3천 병 모아둔 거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큰 거겠어요. 그러니까 규모가 이 모세가 지었던 성막보다는 훨씬 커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물두멍과 이 바다는 하나님 앞에 정결하도록 하는 제물을 씻고 제사장이 씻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기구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7절 이하에 보면은 금촛대, 그러니까는 금으로 만든 등잔대와 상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이 금촛대와 상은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공급하심을 의미합니다. 이걸 어떻게 알아요? 라고 물어보시면 출애굽기의 성막의 이런 의미들을 쭉 보고 그 성막의 확장판이 성전이라니까요. 그걸 이제 보고 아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떡은요, 이 상은 떡을 올려놓는 이 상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공급해 주심을 이야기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뭐 여러 가지 기구들이 나오는, 그릇도 나오고 뭐 대접도 나오고 나오는데 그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살펴본 것은 지금 놋제단, 그리고 바다, 물두멍, 금촛대, 상 이런 거 살펴봤단 말이에요. 다 각자 각자 쓰임이 있고요. 이 각자의 쓰임이 이 성전의 제사 지내는데 모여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든 기구들을 대표적으로 누가 만들었느냐? 11절에 보면요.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만들었대요? 후람이 만들었대요. 후람. 여러분 후람 하면 딱 누가 생각납니까? 두로 왕 후람? 이렇게 생각나시면 맞습니다. 아주 잘하신 거예요. 이거 우리 묵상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두로 왕 후람이 혹은 두로 왕 히람이 이 솔로몬을 도와서 성전을 건축하는 재료들, 특별히 나무, 목재들을 이렇게 바다를 통해서 보내줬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얼마 전에 묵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람이 기술자들도 많이 보내줬다고 했는데 오늘 이 후람은 다른 후람인 거예요. 두로 왕 후람이 있고요. 이 놋 만드는 기술자 후람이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이름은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한 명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으니까 뭐합니까? 동명이인이 있는 거죠. 여기도 지금 두로 왕 후람이 있고요. 두로에서 파견된 기술자 놋쟁이, 놋 만드는 사람 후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당시에 이 놋을 만드는 기술은요, 이 두로가 굉장히 발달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놋 그까짓 게 뭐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구리하고 주석을 이렇게 합하면 그게 뭐냐면 청동이고요. 구리하고 아연을 이게 그 합금하면 그게 놋이 되거든요. 근데 그 비율과 이런 것에 따라서 놋의 그런 강도, 놋의 어떤 이런 색깔 이런 것이 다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만들기가 어렵다고 그래요. 우리나라도 이런 놋그릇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안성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뭐 육이나 이런 것들이 유명하다고 한단 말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려운 기술을 가지고 그 고급 기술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성전에 사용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이 후람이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18절 말씀 보십시오. 18절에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놋의 무게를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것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 19절 이하에 보면은 금제단, 진설병 상, 또 지성소 앞에서 순금 등잔대, 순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 부젓가락, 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 주발, 숟가락, 뭐 불 옮기는 그릇, 성전의 문, 지성소의 문, 내전의 문, 이거 다 뭐로 만들었다고요? 금으로 만들어서 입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들어가는 이런 그 재료들, 그리고 그 금들, 그리고 기술자들 모두 다 그 당시에 정말 하나님 앞에 최고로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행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실제적으로 교회를 건축할 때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것을 드리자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도 그거 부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들로, 의자도 가장 좋은 것들도, 영상 이런 음향 시스템도 가장 좋은 것들로, 그리고 뭐 어떤 이런 교회 외장이나 이런 것들도 가장 좋은 것들로, 마감재도 제일 좋은 것들로, 저 찬성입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뭐 다 쓰러져가는, 아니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되게 그런 거 좋은 걸로 하고 싶고 최고의 것으로 정말 성전을 만들고 싶은 마음을 항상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하나 더 뭘 생각을 하냐면, 그럼 그런 것들로만 채우면 그것이 최고의 성전인가? 우리들의 마음은 어떠한가? 그렇게 아름다운 성전에, 그렇게 아름다운 기구들, 그릇들에 순금만 입혀놓으면 그걸로 땡인가? 그것을 사용하는 그곳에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들의 마음은 어떠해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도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정말 그 시대에서 가장 좋은 것들로 하나님께 드리기 원한다니까요. 그러니 뭐 다 쓰러져가는 뭐 이상한 거 갖다 놓고, 아니요, 저 그런 사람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무리 좋은 것들을 드려도 정말 드리는데 중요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지 않는다면 아무리 쓴 금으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아무리 아름다운 놋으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저는 그건 확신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 4장에 나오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잘 만들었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또 여러 가지 다 각자 사용되는 그릇들이고 뭐 금을 다 입히고 모든 걸 다 만들고 많이 만들고 다 좋단 말이에요. 다 좋은데 그렇게 만든 모든 것들 위에 우리들의 마음은 어디 갔냐라는 걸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이건 제 묵상이에요. 여러분들은 놋제단을 묵상할 수도 있고 바다를 묵상할 수도 있고 물두멍을 묵상할 수도 있고 뭐 그릇들을 묵상할 수도 있고 다른 것 다 묵상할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그거 묵상했어요. 하나님 저한테 물어보는 것 같았어요. 그래, 이렇게 금으로 만들고 이렇게 놋으로 만들고 아름답게 만들고 많이 만들면 내가 만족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 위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성전 그릇과 같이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이 거기에 있는가를 물어보실 것 같다라는 묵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화려하고 멋있고 아름다워 보이고 그런 것만을 하나님이 추구하신다고 생각합니까? 성전 그릇에, 성전 제단에, 성전 바다에 어떤 기구들에 금이 얼마나 입혀졌는가, 금이 얼마나 들어갔는가, 하나님이 이거에 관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떠한 그릇, 어떠한 기구이든지 상관없이 그것을 만든 사람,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가를 하나님은 더 중요하게 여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악기가 없어서 예배를 못 드립니까? 음향시설이 없어서 예배를 못 드립니까? 강대상이 멋있지 않아서 예배를 못 드립니까? 아니요. 강대상이 없어도 마이크가 없어도 음향이 없고 악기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이 있으면 예배는 얼마든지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 마음이 없다면 저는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지는 성전의 기구들을, 도구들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정성을 다해, 얼마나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고 있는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면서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것, 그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좋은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좋은 것으로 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세워지는, 우리들의 삶에 세워지는, 우리들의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아름다운 성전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성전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지어지는 성전, 하나님께 사용되어지는 성전의 도구들 같은 그런 우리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름답게 그리고 귀하게 그리고 많이 지어지는 성전 안에 여러 가지 물건들을 보았습니다. 우리들은 어떤지, 우리들은 그렇게 하나님께 아름답게 지어지고 있는지, 아름답게 드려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겉모습 화려한 것에만 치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며 삶을 드리며 살아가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거룩한 그릇, 도구 같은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